자 마지막 곡을 보여드릴건데 그전에 다시 작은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블랙크미스트라는 댄스팀이고요 여기서 우리 인스타그램 쓰있으니까 맞발 해주시기 바랍니다 맞발? 네 여기서 세면 러시아 그, 그 미친, 미친 친구가 러시아 사람이고 여기 러시아 러시아 카삭사 로운 멤버가 생겼어요 네네 네, 여기 티박스 또 있고 우리 인스타그 있으니까 드라 드라마? <목소리도> 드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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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러분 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세요 드라마나 dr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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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r 그거사상하지 못했어 고마워 죽지마 여러분 아니 우리 죽지마 여러분 그냥 박여 쳐주세요 이거 알사요어귀요아사사 Что за песня сказала? Антачку. 건드려 눈 앞을 가려 보지만 uh, 내 발걸음 앞에 You're gonna know, you're gonna know 내가 무엇을 뭐 하든지 Now you just keep your eyes on me. 난못 건드려 절대 못 건드려 어디날 한번 지켜봐. 이미 난 몰아쳐 I'm on fire. 나를 막는 건 누구든 내겐 아무런 의미 없을뿐이야 Why not? 난 자신 을

네, 이제 진짜 시이야 10시 33분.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블랙 미스트 많이 봐주시고 오늘 같이 해주셔서 우리 첫 번째 모스킨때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시 소개를 드리면 여기는 카자스탄 친구 보타이고 뭐, 여기는 러시아 친구 리아라고 합니다. 제가 러시아 친구 알리나, 여기는 러시아 친구 나시자 미소입니다. 네, 이번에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하나 둘셋 감사합니다. 네 다음 버킷, 다음 주 화요일, 똑같은 위치에, 똑같은 시간에서 뭐, 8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와주시면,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카메라, 여기와. 여기 촬영했으니까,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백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네, 사진 찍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여기 오세요. 오세요.